아, 죽어도 몰라. 죽는 건 아니지? 이걸,
순한 맛.
어떻게 이걸 다 먹...
야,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겠다.
아, 난 닿지가 않아.
으악! 맛있어?
좀 매워.
어, 진짜? 매운맛인가?
왜 계속 튀어?
맛있어? 까꿍! 여기 봐봐. 오.
가자. 어? 무서워. 빨리 타봐.
깜짝이야, 진짜.
이거 봐요. 개, 개.
음. 어, 봐봐.
이거 딱 추억이 될 거야.
어, 보여주세요. 오, 너무 예뻐.
어머! 네 개네.
우와.
와, 메가론 나 처음 들어봐.
메가톤.
내가 감사합니다.
누나들.
음, 맛있어. 사실은 다 먹고 싶어. 음, 여기, 여기, 여기. 어머머, 이거 봐. <laughs> 저 옛날 미치츠?
이십 층 높이래.
이십?
아, 정말로 타실 수 있나요?
네. 정말 탈 수 있어요.
탄대.
셋이 같이 타는 거예요? 뭔가 풀러질 것 같아요.
안 풀어져.
그래서 세 개나 주는 거예요?
음. 재밌어.
음, 좀 식.
벌써 무서워.
맞아, 나도 벌써 무서워. 응.
포기하고 싶어.
나, 으, 무서워. 지금부터 무서워.
와, 멋있다.
아, 죽어도 몰라. 죽는 건 아니지?
아, 진짜 재밌었는데.
그러니까.
아, 진짜 재미가 끝이네.
그러니까.
네. 한 번 더 해 타도 되나? 응? 저기 같이 또 타요. 제발 또 타면 안 돼요? 제발 또 타면 안 돼요? 또 타고 싶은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엄마 한참 한 번 더 타면 안 돼? 엄마가 먼저 가. 그 다음 나.
가운데 참 좋아해.
응, 무서워. 이제 포기하고 싶어. 이랬는데 타면 돼. 우리가 오는 길은 다 끝나.
아이고.
여기네.
아, 네.
네.
우와.
진짜요?
점프해봐. 만세하면서. <laughs>
수지. 수지를 재빨리게 안 해도. 이러고 있어.
내가 무슨 그러고 있었어.
이수야, 어디 도망가?
감사합니다.
드라이 아이스야?
와우, 맛있겠다.
그럼 이거 봐. 우와!
면을 많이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아, 배불러. 배 터질 것 같아.